자전거 타는 분들 이거 없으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자전거 모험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iGPSPORT 자전거 컴퓨터 BSC200 무선 속도계를 소개합니다. 라이딩 중 길을 잃거나 기기 연결에 시간을 허비하는 일은 이제 그만. 이 혁신적인 제품은 ANT 플러스와 블루투스 5.0 기술로 쉽고 빠르게 다양한 기기와 연결됩니다. 직관적인 내장 GPS 시스템 덕분에 경로가 매끄럽게 표시되어 목적지까지의 안내가 수월해집니다. 더 나은 자전거 경험을 추구하는 라이더에게 필수적인 도구인데요. 사용자들이 특히 선호하는 이유는 손쉬운 경로 탐색과 신속한 데이터 연동입니다. iGPSport의 첨단 기술로 새로운 사이클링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라이딩의 새 시대를 열어줄 GEOID CC600 자전거 속도계 GPS 내비게이션 컬러 스크린을 소개합니다. 복잡한 경로 찾기와 데이터 확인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잊어버리세요. GEOID CC600이 제공하는 선명한 컬러 스크린이 모든 경로와 데이터를 한눈에 보여드리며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연결로 당신의 라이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의 컬러 디스플레이는 탁월한 가독성 덕분에 라이딩 중에도 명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앱과의 완벽한 호환성이 사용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 준다고 합니다. 이 혁신적인 자전거 속도계와 함께라면 새로운 길 위에서 모든 순간이 즐거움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트렌디하고 효율적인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GEOID CC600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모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이딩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다기능 GPS 제품을 소개합니다. 길을 잃고 헤매거나 갑작스러운 비에 당황하셨던 적이 있나요? iGPSPORT BSC300 GPS 자전거 컴퓨터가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무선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정확한 길 안내는 물론 컬러 스크린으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여 라이딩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IPX7 방수 성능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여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조작의 간편함과 뛰어난 전력 효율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마철에도 실내 훈련에서 유용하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이제 iGPSPORT BSC300과 함께 더 나은 라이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